자전거를 타고 인천 앞바다 건너기가 가능해집니다. 현재 인천대교와 영종대교는 걸어서 가거나 자전거 통행이 불가능합니다. 제삼연륙교는 다릅니다. 제삼연륙교가 청라에서 영종도를 연결합니다. 제삼연륙교는 영종도를 잇는 세 개의 다리 가운데 유일하게 보도와 자전거 도로가 설치돼 걷거나 자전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경인아라뱃길 자전거 도로에서 제삼연륙교까지 이어지는 노선도 조성될 예정입니다. 인천시 서구는 경인아라뱃길과 청라국제도시 호수공원을 연결하는 자전거길을 조성합니다. 여기에 이 단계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경인아라뱃길 정서진에서 최근 착공한 제삼연륙교를 잇는 자전거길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 자전거길의 총 길이는 구 점 오 킬로미터이며 공사비는 삼십억 원 규모입니다. 이 자전거 도로가 완성되면 이천이십오 년 제삼연륙교 개통에 맞춰 자전거를 타고 인천국제공항까지 갈 수 있게 됩니다. 국토 종주 자전거길의 시작점인 경인아라뱃길에서 영종도까지 자전거를 타고 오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제삼연륙교와 연계한 자전거길을 구축하면 자전거 이용 활성화와 지역경제 성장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. 인천 청라와 영종의 개발 가치 향상을 기대해봅니다. 지금까지 제삼연륙교 자전거길 조성 계획 알아봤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